아이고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선거 때 전북을 몇 번 찾아뵀습니다마는 이제 취임을 앞두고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. 일단 <clears throat> 이 국정을 어떻게 끌고 갈 것이냐. 저는 오직 한 가지 목표밖에 없습니다. 우리 국민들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거. 외교 안보 잘 먹고 잘 살아야 우리가 군인들 월급도 주고 잘 먹이고 좋은 옷 입히고 좋은 무기로 무장시킬 수 있습니다. 잘 먹고 잘 사는 것은 모든 것입니다. 그리고 하여튼 우리가 기업이 커 나가는데 결국 기업이라는 거는 뭐 주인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. 기업이 크면 주주도 돈을 벌고 거기 있는 근로자들도 함께 행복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제가 임기 중에는 첫째 그 정책 방향은 풀 수 있는 규제는 다 푼다. 그리고 누구든지 우리 국민이든 우리 기업이든 외국인이든 해외 기업이든 간에 우리나라에서 마음껏 돈 벌 수 있게 해준다. 그리고 저희는 세금만 받으면 되는 겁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안전망을 구축하고 복지를 정책을 피면 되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제가 여기 오기 전에 공군기로 이 새만금 일대를 다시 한번, 그때는 제가 밤에 왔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과거에 그 중국이 어떻게 해서 외국 기업들을 유치해서 오늘날의 이런 그 지투까지 올라갔느냐. 중국에 굉장히 리스크가 많은 데 아닙니까? 사회주의 국가에다가 과실송금도 제대로 안 될 것이고, 그런데 땅을, 땅은 국가 소유지만 오십 년, 육십 년씩 무상으로 쓸 수 있게 땅을 제공을 하니까 기업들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규제는 말할 것도 없고 와서 마음껏 돈 벌게 하고 땅도 제공해 줬습니다. 이 새만금 이 개발도 지금 아직도 비어있는 땅들이 너무너무 많고 입지는 뭐 세계 어디 내놔도 정말 견줄 수 없을 만큼 이 좋은 입지고, 여기에 우리가 국내외 기업을 유치해서 개발을 못 시킨다면 그거는 정말 우리 잘못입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새만금과 이 전라북도를 기업들이 아주 바글바글거리는, 그리고 누구나 와서 마음껏 돈 벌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다. 저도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국내외 기업들이 와서 사업을 하는데 정부의 재정만 갖고는 택도 없습니다. 금융 지원이 필요합니다. 지금 약 천조 가까운 자금을 지금 굴리고 있는 우리 국민연금의 기금운용본부가 이제 전주에 자리를 잡고 또 그 소위 말하는 투자은행 뭐 증권회사라든지 외국계 투자은행이라든지 우리 저 금융기업의 아이비 이런 부분들이 이 전주 일대에 와서 여기에 기금운용본부에서 그 소위 자산운용을 그 수주받는 것을 넘어서서 여기에 하나의 그 투자은행의 생태계가 구축이 돼서 이 새만금을 비롯한 전북 지역의 경제 발전에 이 전주를 중심으로 한 투자은행 생태계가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저도 풀 수 있는 규제는 다 풀겠습니다. 금융산업도 규제가 너무 많습니다. 그렇게 해서 금융산업도 규제를 많이 풀면 여기에 고소득 일자리도 많이 나올 뿐 아니라 지역 경제 발전을 뒷받침하고 견인해 나가는데 큰 기능을 할 것으로 확신합니다. 하여튼 여러분과 함께 멋진 전북 만들어 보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